최근에도 가, 어디 갔다 오지 않았어?
나? 아니.
가방. 우리 가방 똑같은 거. 실제 있는 건가 봐.
어, 이거 귀엽다. 응, 귀엽다.
왜 받아왔어?
귀여워. 뭐 뽑고 싶은데? 카피바라?
갑자기 아, 알파카.
알파카?
알파카 닥스훈트?
오케이.
응, 알파카.
따란. 진짜로?
<laughs> 알파카인데?
이야. 축하 축하 축하. 어, 여기도 있는데?
어, 여기도 있다.
삼천 원.
오, 곰돌이?
어, 얘 귀엽다. 응.
약간
어, 여기도 너무 많은데?
이렇게 먹어요.
아, 귀여워. 얘 뭐야? 얘 귀여워.
얘 털 인형?
귀엽네?
응. 개구리?
여기.
예.
어, 다 귀여운데?
맞아.
그래. 또 얘가 아니면, 아, 얘가만 아니면 돼.
남매는 쪽. 맞아.
내장만 아니면 돼. 나나나.
랄랄랄랄라따다다다다다.
오케이.
어? 뭐야?
예.
누구야? 쭈꾸미? 귀여워. 난 걔가 좋아.
예.
귀여워. 빠요.
귀여워요. 이거.
상품이 나왔습니다.
아니, 왜?
뭔데?
이거다.
어, 걔 좋아.
싫어.
어, 헐. 미라고 해야 돼, 미라고.
이라고 해. 칠천구백 원인데?
아, 응.
아, 나왔다.
이게 뭐야?
노란색인데?
어? <laughs> 일단 놀아.
아, 노랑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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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라쿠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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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귀여워.
귀엽네.
음. 음. 귀여워.
우와, 짱구보다 얘가 더 비싸. 지금 날씨가 찍혀서 나오는 건가?
오.
뭐야?
오!
어.
얘 메인.
오.
오, 좋아.
그.
삐용. 빰빰빰 오십 주년 빰빰빰.
아, 저 박스 다니고 있고요.
빰빰빰.
오, 이거, 이거, 이거.
이뻐 이뻐 이뻐. 오야야야야.
너, 너 좋아하는 거.
엄청
실제 도마뱀 촉감과 유사해.
아, 아,
<laughs> 둥게.
붐 붐 붐.
아니. <laughs> 아니야.
웃길 것 같아.
야. <laughs> 왜 벌써 웃어?
뭔데?
어.
어.
벌써, 벌써 턱시도 쌤인 것 같은데?
끄끄
그걸로 보고. 얘도.
음.
알린.
되게 요란하게 왜 그러게.
아니, 공주. 어머. 효과 뭐야?
뭔 우디 아니야?
어디?
귀엽다, 야.
너 뭐 갖고 싶은데?
음, 이거.
에 맞아.
왜?
어, 뭐야? 아, 알았어.
라스야? 어, 좋아. 라스 좋아.
오케이.
응.
뭐야?
오, 이거.
오.
위 귀여워. 귀엽다. 응.
무슨 소주?
소주. 오, 처음 쳤나.
오, 처음처럼.
두 개 들었다. 좋아.
어디 봐봐.
봐봐.
에.
유루.
어.
오. 그래도 꽤 있는데, 사람들이? 에이.
아, 알아?
뭘로?
닌텐도 뭔데?
귀엽거든. 어, 너 왜 yes 했어?
네. 아, 왜 난 쳐?
어, 이건 아, 막말이야.
나 안 갖다 줘.
아니, 약간 삼계탕. 아이, 빼빼잖아.
어, 빼빼 어떻게 와 있어?
빼빼잖아. 빼빼. 에이티. 알겠지. 손. 손 일 초 컷이. 손. 컷. 컷. 손. 알았어, 알았어. 치키, 치키, 치키. 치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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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키. 뭔데?
미국에서 유명한.
아, 그 수세미 아니야?
뭔지 알지? 맞아, 맞아. 엄청 잘 닦인다 해서 엄마 하나.
어, 엄마를 위한 주문이구나.
맞아? 응.
오케이.
이거 뭔지 알지?
아, heating, heating bureau?
충전해서 하는 거. 응. 이거는 샤워볼. 이거 뭐예요?
뭐예요? 이거 뭐예요? 아, 나무? 나무를, 나무가 이렇게 많아요?
야외 정원을 좀 만들어주고 싶어서 이렇게 네 명을 앉힐 수 있답니다.
아, 우와. 아, 네네.
괜찮죠? 거기에 빠질 수 없는 맥주. <laughs> 예약비. 아, 얘는 반지 치수를 쉽게 잴 수 있는.
어, 음.
뭔지 알죠? 이거는 향수.
향수 공병. 이렇게, 이렇게.
맞아, 엉덩이로.
뭐야?
이게 뭐게? 여기에 이제
아, 넣는 거?
고양이 여기 안에 보관할 수 있어.
아, 어, 오케이.
귀엽지? 다음에 아, 이거. 이거는 약간 실리콘인데 입술
립 브러쉬, 립 브러쉬 같은 거잖아.
립브러쉬 같은 거지. 어, 똑같은 건데 <laughs> 얘가 좀 그렇네.
왜 이렇게 오는 거야? <laughs> 상태 무슨 일이야? 아니, 얘도 왜 이렇게 오는 거야? <laughs> 진짜.
이게 뭘까? 아, 이거는 이제 뾰루지 났을 때 얘로 이것도 캠핑하면 빠질 수 없는 불.
아! 아, 따는 거? <laughs>
<laughs> 뭔지 알지? 뭔지 알지? 이 느낌 뭔지 알지?
킹받아.
딱 뭔지 알지? 뭔지 알지? <laughs>
빼빼였어. <laughs>
이게 뭘까?
빼빼야.
아, this is 세일을 위한
뭐야?
수면 그, 어, 따뜻해지는 거 뭔지 알지?
주면 안 돼? 뭐야?
잠옷.
아, 잠옷.
Yes. 면이, 난 이런 면을 좋아해. 그래서 반바지, 룰루렐룰렐루. 이런 귀엽죠?
음. 음.
여기까지 끝.
와. 와.
그럼 일단 나는 이거. 아, 근데 파충류 치고는 귀엽게 나왔다. 어? 메인이 아니네? 약간 애기
아, 그거 아니야? 약간 탈피 전에.
<gasps> 자고 있는 도마뱀.
Yes. 어, 소주.
왜냐면 이걸 왜 하려고 했냐면 여기에 두고 싶었어.
소맥 파티 인원 지금 모집 중.
아, 그러니까 <laughs> 파티원 모집중. 다음 해. 이 밥솥
밥솥 고양이.
위에 고양. 고양이 따뜻한데 좋아해서 이렇게 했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우와. 약간 캠핑하고 있는데 야생의 알파카가 나타났다.
어머, 어머, 어머.
약간 이런 느낌.
맥주 다섯 개였는데 지금 의자 다섯 개 완성.
이거는 어? 붙이는 건가? 스티커.
아, 붙은 거구나.
오, 이거 약간 캠핑카 같지 않아?
와우. 오!
여기다 해줘.
아니, 딱 진짜 딱 동물들만 있는 게 너무 웃겨.
오.
짜란.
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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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 요. 캠핑 파리.
음, 캠핑 파리.
아, 리락쿠마.
그거 뭐야? 아, 엎드려 있는 거 어때?
큐. 다음. 아, 햄토리.
오?
오.
오, 여기, 여기로, 여기로 모실게요.
하나 더 할걸. 여기로 보실게요.
좀 많이 봤어.
짜란. 오, 예쁘잖아.
어디 봐봐.
저 예쁘잖아. 디테일 무슨 일이야. 너무 예쁘잖아. 가비.
<laughs> 만지를 별로 안 좋아했던.
아니, 이 빵빵이. 이 빵빵이 커비를 갖고 싶었지만 실패.
유.
그래도 커비 집게. 다음에 아 떡지더손.
아, 아, 귀여워.
별로인디?
어, 나 주던가.
가져.
오, 진짜?
짠.
오. 다 끝이야?
완성. 네네네. 아, 이거 까야 돼, 이거, 이거.
오케이. 아, 그래? 아, 이거 약간 피티에스디 와.
하나, 둘.
이 카드깡. 좀,
그게 맛이야.
좀 무서워, 카드깡.
그게 맛이라고.
짠! 누구야? <laughs> 주인공, 주인공.
아, 진공? 음, 괜찮은 거 아니야?
주인공.
이건 또 나와줘야지.
하나, 둘, 셋. 아! 아!
누군데?
얘는 이제 봐봐. 그 얘.
<laughs> 얘는 이제 얘구나.
너 모르잖아 말해도.
음.
어쨌든 대원 중에 한 명입니다. 얘는 지금 보고 있는 애니. 여기도 딱히 최애는 없어.
내 기대가 없네.
어, 기대는 없어. 아.
누구세요? 어머니!
어.
<laughs> 정답 어머니.
아니야. 어머니 아니야.
어머니 같은데?
아니야. 그 왕, 그 뭐라 해야 되냐. 그 약간 왕의 어, 어 이거 호구.
미- 후궁? 어. 오!
너무 예쁜데?
얘 주인공이야?
주인공.
어? 되게 이미지가 약간 계략해야?
아니야, 걔. 아, 지능캐야.
아, 지능캐구나.
어, 어, 어.
음. 끝.
여기서 최애 뭐예요, 오늘 뽑은 것 중에?
음, 도마뱀.
아, 진짜로?
그냥,
진짜 도마뱀.
음. 한국 고양이.
아, 고양이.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봅시다. Yours 가챠존. 어, 얘만 남았네. 승관스.
M.
아니, 이 젤리 거북이. 신규로 추가된 거. 저기 얘 뭐야? 미역 뭐야? 미어캣 뭐야?
햄스터인데?
햄스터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응.
그다음에 이거?
여기 고양이 찍어줘. 응.
아니 얘 너무 귀여워.
소세지 배달하고 있는 고양이.
소세지를 왜 배달하고 있어? 너무 귀엽게 생겼어.
머리 감고 있는 고양이다.
<laughs>
그 앞에 양 의자다.
양 이 바스켓 의자 너무 귀여워.
이 정도?
응. 어? 유령 세트 됐다.
얘랑 얘랑 유령 세트야.
유령 세트.
And 또 얘는 어? 얘가 약간 불을 쐬고 있으면 좋겠다.
응.
응. 그리고 이 밥솥이 위에 올라가는 게 나을까? 응, 고양이는 하나 있고.
응.
근데 여기 이제 파티원을 모집해야 되거든?
여기 여기.
근데 아직 없어.
오케이 오케이. 어 근데 얘, 이 의자랑 이거랑 좀 비슷하지 않나?
어, 그러네? 그럼 얘 여기 저리 주자. 괜찮은데? 그럼 옆에다가 해줘. 어, 약간 여기 캠핑카.
세트. 캠핑카 and 배민. 어 약간 좀, 어 약간 좀 괜찮은데?
취향 느낌인데? <laughs> 약간 좀. 어, 근데 이게 너무 이쁘지 않아?
아니?
음. <laughs> 그래? 어, 진짜 파티하는 것 같아.
아니 벌써 이렇게 꽉 채워졌어.
응.
예, 감사합니다. 해.
감사합니다. 얘 왜 뻥 뚫려 있어요?
아 위에 얘는 꽂는 거.
아, 헐.
누가 누구지? 어, 좀 개은 거 개은 거 같아. 어, 어 아마도.
얘가 얘인가?
와, 어디, 어디 가냐?
어디서 잘못했지? 근데 예쁘다.
맞나 이게? 와글바글.
뭐가 와글바글.
바글바글. 바글바글.
바글바글.
와, 진짜 와글바글해. 빼빼. 빼빼야. 빼빼야. 빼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자, 그러면 스크랩 다꾸를 간단하게 해볼게요. 어, 속지는 요거 그대로 하겠습니다. 오늘 뽑아온 요 종이들 그리고 카드들 얘네들도 활용을 해서 좀 붙여줄 거고, 그리고 이거는, 음, 통째로 붙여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들어가나? 일단 양쪽에 잘라볼게요. 이렇게 위쪽에 붙여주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나머지 얘도 잘라줍니다. 그래서 바로는 이렇게 두 개 나왔는데요. 막 그렇게 엄청 좋아하는 캐릭터는 없습니다. 그냥 전체적으로 재밌고 뒤에 이야기가 궁금한데 이 기는 언제 나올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이거 약사의 혼잣말. 이거는 어 제가 밥을 먹으면서 뭘 볼까 이렇게 고르는데 애니들이 다 피 터지고 싸우고 이러는 종류여가지고 안 싸우는 거 없나 찾아보다가 얘를 보게 되었습니다. 이거는 얘 주인공 있죠? 얘가 약사인데 궁에 들어가가지고 일을 하면서 펼쳐지는 내용을 담고 있어요. 약간 추리 쪽입니다. 이거는 얘를 이렇게 다 할까? 아니 근데 이거 <laughs> 너무 큰데? 이쪽을 다 덮어버리는? 그치만 예쁘죠? 이렇게 해주고 아까 잘랐던 거 얘를 나눠서 붙일까요? 그냥 이 왼쪽을 다 스크랩 하는 쪽으로 해보겠습니다.
일본 애니는 뭔가 사람의 몸에 무언가가 들어가는 그런 컨셉이 많은 것 같아요. 꼭 뭐가 이렇게 들어가지 않더라도 인간의 몸에 뭔가가 이제 합체되어 있는 그런 컨셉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쪽을 다 스크랩 하는 쪽으로 해줬고요. 오른쪽에는 제가 뽑아온 가챠들 있죠. 얘네들. 얘네들 스티커가 있으면은 찾아서 붙여볼 건데요. 제가 얘네들 종이를 본가에다 두고 왔나 봐요. 이거밖에 없네. 토이스토리 스티커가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요렇게 두 개 있거든요. 근데 우디가 없어요. 그래서 일단은 요거 요 이름만 붙이도록 하고요. 요 정도? 그리고 요거 말 이름이 아, 불, 불수아이였나? 얘가 햄이고 얘가 제시고 얘도 붙여봅니다. 이렇게. 이 토이스토리 자동차 진짜 너무 귀여워요. 여기 캐릭터마다 여기 앞에 자동차 색깔이 다 다른데 우디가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여기 열면은 이렇게 공간도 있어요. 컨테이너. 아주 잘 굴러갑니다. 이렇게. 그리고 햄토리? 제가 이 방가방가 햄토리 이 가챠를 처음 해본 것 같거든요. 너무 귀여워요. 진짜 하나 더 할 걸 싶었습니다. 햄스터 대체할 만한 스티커가 있을까요? 요거, 요거라도 붙여야겠다. 이게 있습니다. 햄스터. 요걸로 대체를 해볼게요. 이 방가방가 햄토리는 제가 진짜 어렸을 때 보던 그 애니메이션인데 이 친구랑 그 약간 머플러라는 친구랑 항상 같이 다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귀여운 애니메이션이었어요. 햄토리 가챠나 굿즈도 요즘 인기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두 개 정도 해주고 이것을 오메야 <laughs> 찢어졌지만 다른 걸로 채우도록 하고 여기로 옮겨줄게요. 그리고 키티랑 커비랑 리라쿠마. 커비, 리라쿠마랑 이것도 있습니다.
얘네들로 꾸며볼게요. 컵이 이 표정이랑 얘랑 좀 비슷해가지고 얘로 하겠습니다. 여기 찢어진 부분 가려주고요. 이렇게. 그리고 요 리라쿠마 옆으로 이렇게 누워있잖아요. 요거는 요걸로. 여기서 요거? 요 정도 일단 붙여놓고요. 다음에 키티. 아니 그 국전에 요즘에 카드 가챠가 진짜 많이 생겼거든요. 근데 가격이 비싸가지고 약간 한 개 하면은 두 개 하기 약간 망설여진달까? 어, 여기에 액자 걸려있는 데 쪽에 붙여주고 본가에 다녀왔으니까 이렇게 요리하는 거. 여기 액자에다가 사이즈 맞는 거 넣어줄게요. 제가 그래도 가챠를 몇 번 많이 하러 가고 영상에서도 몇 번 보여드리니까 여러분들이 디엠으로 가챠 어디로 가면 좋을지 추천해달라고 하시거든요. 그러면은 만약에 내가 가챠 하러 처음 간다 하면은 국전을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왜냐면 국전이 종류가 진짜 많아요. 돌리는 가챠랑 카드 가챠랑 진짜 다양하게 있고 옛날 거랑 최신 거랑 그래도 좀 잘 섞여 있어가지고 어, 괜찮습니다. 여기 하고 이제 작은 장난감들을 채워줄게요. 이렇게. 그리고 또 애니 좋아하시는 분들은 거기 애니 굿즈도 많기 때문에 애니랑 가챠랑 둘 다 좋아한다 하시면은 국전으로 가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만약에 나는 애니를 더 좋아한다 하면은 홍대 쪽으로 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 정도 하고 알파벳 써볼까요? 요거 태그로 살짝 배경을 만들어줄게요. 그리고 날짜도 미리 붙여줄게요. 요거. 그리고 이쪽에 해바라기 있는 거 살짝 맞춰줄 겸 이거를 쓰겠습니다. 그때 썼던 거. 여기서 요거. 여기 위쪽이 살짝 애매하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이렇게 채워주고요. 이제 본가 가가지고 페페도 보고 왔기 때문에 요거. 이거는 여기 뒤에 살짝 잘라줄게요.
요거 본가에서 만난 거 많이 먹고 왔기 때문에 요거랑 그다음에 버스 타고 다녀왔어가지고 이런 거 이쪽에 애매하게 남은 부분 채워줍니다. 그리고 키티 스티커 요것도 붙여줄게요. 여기 왼쪽이 너무 투박한 것 같아가지고 스티커를 더 넣어야겠어요. 그리고 이쪽에 단 나눠주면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하얀 테두리 있는 거 넣어줄게요. 이 정도? 이렇게 기다란 호주지가 있을까요? 음, 이런 거? 요 모양대로 잘라주겠습니다. 이렇게. 얘도 하나 해줄까 봐요. 요 정도 하고 이제 일기를 써보겠습니다. 펜은 주스업 영 점 삼 쓸게요.
짠, 요렇게 해서 다꾸 완성이에요. 이 왼쪽을 다 스크랩으로 채워줘가지고 오른쪽에 글을 많이 넣어주려고 했습니다. 스크랩 해온 것들 이렇게 가득가득 넣어주니까 이 다꾸 페이지를 딱 펼쳤을 때 어떤 날의 다꾸인지 한눈에 보이는 것 같아서 마음에 듭니다. 그러면 오늘 다꾸는 여기까지예요.